4, 2, 3, 3, reporting in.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Captain Teemo.
아, 또 차짱 5월 3일님 2,600원 너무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네, 별들과 같이님 18개월 구독 고마워요.
구독한테 김도해야지.
감사합니다.
요즘 유행이라고? 저거 차짬이? 차짬이 뭔데?
아, 맛있는데? <laughs> 차돌박이 짬뽕이에요.
아, 차돌박이 짬뽕이래 말해줬어요.
차돌박이가 들어있어요.
형님 항상
<laughs> 대답해줬어.
승달님 안녕하살거 한번 해주세요.
고마워. 오빠 고마워.
아먹일 줄 아네.
그래가지고 밥을 진짜 많이 먹어.
밥에다가 된장찌개 몇 숟갈 넣고 슥슥 비벼서 먹으면 레알 개꿀맛.
아니 진짜 댕꿀맛 뭔 줄 알아? 삼겹살을 이제 구워가지고 쌈장 살짝 묻혀가지고 입에 넣어. 그리고 김치 김치 이제 찢어가지고 너무 짜니까 크게 넣으면 찢어가지고 하나 넣어. 그 김치 아니면 명이나물 둘 중 하나. 이건 여기서 선택이야. 이제 거기서 있으면 있는 거 먹으면 돼. 여기서는 이제 그 넣고 나서 밥 한 숟가락 딱 넣어가지고 입안 넣고 된장찌개 그 애호박 썰어지고 막 고추 썩썩썩썩 썰어진 거 거기다가 이렇게 딱 먹으면은 개 존맛탱이라고. 아니면은 그렇게 그 하나씩 넣는 거 말고 그 이제 자작하게 그 끓여진 된장찌개를 밥 위에다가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이렇게 석석석석석석석석석 잘 섞어지게 석석석석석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딱 이러면 진짜 짱맛인데. 아,
승달님 옷 많으시면 예쁜 옷들 좀 소개해 주시죠. 가끔 보다 보면 탐나는 옷들이 너무 많네요.
저요? 아, 근데 막 그 얘기 하더라고. 그 유튜브에서 안 입는 옷들 막 시청자한테 뿌려주기 하면 안 되냐고 막 그런 얘기. 근데 여자 옷인데 어떻게 뿌려줘? <laughs> 아니 그거는 불가능하지. 아니 그거 어떻게 입어 그거를 여자 옷을. 아, 물론 좀 이런 것들은 입을 수 있겠다. 이런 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남자도 입을 수 있는 사이즈니까 이런 거는 가능할 수 있는데 다른 거는 글쎄 다른 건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? 저도 옷방 따로 있어요. 옷방 따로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그 행거 있잖아. 행거 2개 설치하고 해놨어요. 안 그러면은 옷이 관리가 안 돼. 아, 나 옷걸이 몇 개나 있냐고? 안 그래도 엊그저께 옷걸이 부족해가지고 주문했거든? 됐다. 옷걸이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아마 근데 이거 아마 다 쓸 것 같긴 해. 이것도. 이거 다 옷걸이에요. 이거 전부 다. 우와. 이거 100개 세트인가 50개 세트인가. 아, 맞다! 님들아, 나 자랑할 거 하나 있어. 그리고 먼지야. 엄마 옷에 그렇게 누워있으면 털 다 묻잖아.
하하하. 나 이거 샀지롱. 이거. 하하하. 아니 이거 하도 좋다길래 내가 그 밖에 이제 휴방 때 나갈 때 되게 노래를 많이 듣거든. 그래가지고 샀거든요. 이거 진짜 좋아. 이거 개 좋은 것 같아. 이거 얼마였냐고? 19만 원인가? 19만 원인가? 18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이거 있잖아. 대박인 거 뭔 줄 알아요? 톡 하면은 다음 곡으로 넘어간다니까? 이거? 내가 유튜브 레드도 샀어.
에어팟 3 올해 나올 예정.
어? 새거 나온다고? 몰라. 나 2인지 1인지 모르겠는데? 그냥 검색해서 샀는데? 제일 싼 걸로? 아, 1이든 2든 상관없어. 좋기만 하면 돼. 그냥 내가 잘만 쓰면 돼. 나는 솔직히 그런 거는 신경 안 써. 진짜 사기 전에 물어볼 걸. 아니 요즘 그게 이게 그렇게 좋다길래 샀지. 이거 뭐 좋다길래. 아 잠깐만 머리 어지러워. 새거 나온다고? 아이씨.
조만간 트게더 글 님들 택시에 한 짝 놓고 내렸는데 한 짝만 못 사요.
내가 만약에 그렇게 글 올리자. 글 올린다? 내가 어? 다시는 이런 거 안 삼. 다시는.
근데 줄 멀쩡히 달려있는 i80도 48만원 주고 1년 안 가서 한 짝 잃어버렸는데 이건 며칠 갈까?
아 그렇게 팩트 폭행을 하시면, 아 그렇게 팩트 폭행을 하시면, 아 그렇게 팩트 폭행을 하시면 어떡하라고? 어? 어떡하라고?